어제 아침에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 생각해 보았죠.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 그런데 계속되는 본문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어떻게 나아가죠? 지금까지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그 주님께 지금은 물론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우리를 향한 진노와 분노를 거두어 주옵소서. 지금까지 내가 지은 죄도 용서해 주셨지만 앞으로 지을 죄도 용서해 주옵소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좀 너무 뻔뻔하다. 지금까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신 것만 해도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와 자비하심, 그 사랑이 너무나 큰데 지금까지 죄는 물론이고 앞으로 내가 또 지을 죄까지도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확실히 믿는 것이죠. 그런데 진정한 믿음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돼요. 그것은 무엇인가? 지금까지의 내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내가 어떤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또 용서해 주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 어떻게 보면 참 염치 없는 믿음 같고 참 뻔뻔한 믿음 같아 보이지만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뻔뻔한 놈 봤나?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믿는 믿음을 기뻐하신다. 여러분, 아마 자주 들은 그런 예화이겠지만 그 트럭 운전사와 짐을 이고 가는 어떤 아주머니 이야기 아마 수십 번도 더 들었을 거예요. 어떤 트럭 운전사가 길을 가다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아주머니를 보고 너무 힘들어 보여서 내 뒤에 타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아줌마가 뒤에 탑니다. 근데 트럭 운전사가 백미러로 뒤를 보니까 이 아줌마가 머리에서 짐을 내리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아니, 머리에 있는 짐을 내려놓지 왜 그걸 이고 타고 있느냐. 이 아주머니가 뭐라고 대답하죠? 아유, 저 하나 탄 것도 미안한데 <laughs> 어떻게 짐까지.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돼요. 이 아주머니를 태워준 트럭 운전사가 아주머니가 머리에서 짐을 내리는 걸 좋아할까요? 안 내리는 걸 좋아할까요? <laughs> 당연히 내리는 걸 좋아하죠. 아유, 나 하나 태워준 것도 고마운데 짐까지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면 이 트럭 운전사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 생각해서 편하게 가라고 태워줬는데 미안하다고 짐을 내리지 않으면 덜 기쁘죠. 오히려 짐까지 내려놓고 그냥 탁 퍼질러 앉아서 편하게 가야 이 트럭의 마음, 트럭 운전사의 마음이 기쁜 거죠. 우리 하나님 마음도 그래요. 아, 지금까지 제, 지금까지의 죄만 용서해 준 것도 감사한데 어떻게 앞으로 죄까지 제가 염치 없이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니. 지금까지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죄도 용서해 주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라는 것이. 자, 오늘 시인이 본문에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사 절 보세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제일 먼저 시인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를 돌이켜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 기도의 태도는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나 자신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생각은 잘못된 것이. 내 마음도 내가 마음대로 하지 못해요. 이것이 맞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니, 내 마음 내가 뭐 내 마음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그게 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고 싶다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기 싫다고 내가 하지 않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 내 마음도 내가 마음대로 못한다는 것. 그래서 성경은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자, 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을 때 하지 않을 수 있는 자, 이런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결국 우리 마음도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이. 그래서 시인은 그걸 인정하고 하나님, 내 마음을 돌이켜주세요. 아유, 네가 돌이키고 싶으면 돌이키면 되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마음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냐 하나님께서 내가 원치 않은 자리로 나아가려고 할 때 내 마음을 돌이켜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또 한 가지 진정한 믿음이에요. 내 마음까지도 하나님이 다스려 달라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라는 말 많이 있죠. 그런데 우리는 주로 그 말을 할 때 어떤 다른 사람을 향해서 말하죠. 아유, 내가 누구 믿었다가 발등 찍히지. 그런데 사실 내 발등을 가장 많이 찍는 사람이 누굴까요? 나 자신이에요. 나 자신이 내 발등을 가장 많이 찍어요.
내가 나 자신을 믿고 살다가 나 자신에게 속고 나 자신에게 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얼마나 자주 여러분 자신의 도끼에 여러분 발등에 찍혔습니까? 이제는 나 자신을 믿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나를 믿지 않는다라는 말이, 나 자신까지도 하나님께 맡긴다, 나 자신까지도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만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라고 믿는 것, 이것이 믿음이. 잠언 삼 장 오 절 이하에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너 자신을 믿지 말라. 내 자신의 지혜, 내 자신의 명철도 의지하지 말라. 자, 그런데 여기서 시인의 기도를 다시 한번 자세히 보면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라는 말은 그 원어적인 의미대로 직역을 하면 주의 분노를 부러뜨리소서라는 그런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주의 분노를, 나를 향한 주의 분노를 완전히 끊어달라. 나의 죄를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완전히 잊어달라. 아니, 완전히 없던 걸로 해달라 라는 그런 기도예요. 역시 참 뻔뻔하죠. 아, 용서해 줬으면 됐지. 기억 자체까지 지워달라. 아예 없던 걸로 해달라. 주의 분노를 부러뜨리소서, 완전히 없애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 역시 믿음이, 진정으로 믿음 있는 자는 그렇게 요구할 수 있어요. 진정으로 믿는다는 것은 어떤 지, 지나친 요구라는 게 있을 수 없어요. 내가 진정으로 믿는 사람에게는 어떤 지나친 요구도 할 수 있어요. 자, 시인의 이런 모습은 오 절에도 나와요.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이 기도를 좀 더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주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된 우리에게 잠시 잠깐 노하실 수는 있지만 영원토록 그 노를 품으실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아예 지금 앞으로 지을 죄까지 다 용서해 주옵소서라는 그런 기도예요. 어차피 나를 향해 끝까지 분노하시지 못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왜? 자비로운 분이시고 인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차피 나를 향해 끝까지 분노하지 못하시고 언젠가는 용서해 주실 것이라면 아예 지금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괜히 당신의 자녀인 나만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래 끌지 마시고 아예 지금 용서해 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정말 뻔뻔하죠. 그러나 저는 이것을 믿음의 배짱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사실 이것은요, 우리 자녀들을 향한 부모된 내 마음만 생각해 봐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을 향해서 아유 뭐 내가 또 잘못해도 뭐 용서해 주시겠지 이렇게 믿는 것, 얼른 생각하면 어때요? 괘씸하죠. 그러나 사실은 어때요? 그렇게 나를 믿는 내 자식이 고마울 수도 있어요. 분명 괘씸하고 미운데 그런데도 그 모습이 고맙고 그 모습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죠. 이 사실을 믿지 못하는 자녀들이 어떻게 합니까? 잘못했을 때 집을 떠나가잖아요. 가출해버려요. 나 같은 것이, 아유, 내가 어떻게 무슨 염치로 다시 집에 들어가겠어? 여러분, 그게 부모에 대한 믿음입니까? 아니죠. 진정으로 부모에 대한 믿음이 있는 자는 그래도 또 집에 들어가요. 집에 또 들어가서 용서해달라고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오늘 시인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지은 죄뿐만 아니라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 앞으로 용서해 주실 것이라면 아예 지금 우리는 이런 믿음의 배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나서 혹시라도 아 그러면 죄를 마음대로 지어도 되겠네요 라고 생각할까 봐 그렇다고 네가 죄를 계속해서 짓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그렇다고 죄를 계속 짓겠다고 네가 결단하겠느냐? 그럴 수는 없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기 때문에 너무 연약해서 나는 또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뭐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럴 때 내 마음을 돌이켜 주옵소서. 나도 내 마음을 붙잡지 못합니다. 나는 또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로 나아갈 겁니다. 하나님, 그때 내 마음을 하나님이 돌이켜 주세요. 내 마음의 고삐를 하나님이 잡아주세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죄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 그 모든 내 죄에 대한 당신의 분노를 부러뜨려 주세요. 잊어버려 주세요. 없던 걸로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 이 기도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라고요? 이전에 나를 살려주신 주님, 한 번 더 간구하오니 나를 다시 한번 살려주옵소서. 그런데 그 다음이 더 재미있죠. 계속해서 뭐라고 말해요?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아니하시겠나이까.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아니하시겠나이까.
무슨 말이에요? 한 번만 더 나를 살려주시면 이번에야말로 주를 기쁘게 하며 살겠다라는 것이. 이것도 말씀을 바꾸면 어차피 그렇게 만드실 것 아닙니까? 나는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가 아닙니까? 나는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구원받은 자가 아닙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서든지 기어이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것 아닙니까? 그러니 그 일을 위해서라도 나를 한 번 더 살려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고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돼야 돼요. 인간적으로는 뻔뻔하지만 사실 우리는 정말 그럴 수밖에 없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용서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자예요. 그렇다고 내가 죄를 계속 짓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지금까지 수없이 다짐하고 결단했지만 그 다짐과 결단으로 살지 못한 나를 인정하고, 주여 내 마음을 돌이켜주세요. 나를 향한 주의 분노를 부러뜨려 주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는 안 되는 자입니다. 지금까지도 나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앞으로도 그렇게 해주세요. 또 용서해 주시고 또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기어이 나를 창조하신 당신의 목적대로, 나를 구원하신 당신의 목적대로 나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아주세요. 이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드릴 때 정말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이 끝이 없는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런 우리를 귀엽게 보시고 또 한번 사랑해 주시고 또 한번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